안녕하세요, 비트스토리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거래소 빗썸 원상 소식으로 오래간만에 장대 양봉을 보였지만 현재 조정을 받고 많이 내려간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프의 차트와 해외 거래소 상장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비트스토리 영상 제작에 큰 힘을 주는 원동력입니다. 우선 금일 바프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하루에 당일 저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당일 고가 육십 퍼센트로 약 칠십 퍼센트 갭 차이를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차트만 보더라도 어마무시합니다. 그 결과 그만큼 이 종목을 보는 사람이 많고 관심이 많다 보니까 비티씨 마켓에서 결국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서 시세 변동폭이 크고 구십 퍼센트 이상 거래량이 많아 세력이 마음 편히 조정할 수 있었지만 아마 대어급 거래소가 상장이 된다면 그때 세력이 원하는 만큼 컨트롤하기 쉽지 않을 거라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 등락폭이 큰 세력이 바프 물량을 싸게, 그것도 많이 채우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아마도 세력들이 바프 물량을 많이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마다 꾹꾹 눌러서 싼 가격에 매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 자본만 들어오면 국내 세력들이 더욱더 긴장한다는 의미로 좀 생각이 드는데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락아웃 해제되는 물량과 매달 나오는 문제 때문에 한번 큰 이슈가 나와줘야 그 매물대를 뚫고 큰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물량이 나와줘도 방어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프는 비티씨랜딩 발표 소식 이후 스시샵, 더블유비에프, 그리고 금일 국내 거래소 빗썸 거래소 상장까지 최근 단기간에 여러 곳에 상장 소식을 전해주고 있, 있습니다. 이제는 대형 거래소 상장 소식만 전해진다면 다시는 이와 같이 동전 금액을 못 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바프 기술력과 연이어 추가 상장으로 이제 남은 거래소가 대부분 다 대어급이라 이제는 하락하게 되면 많은 외국인 자본들이 매수를 하기에 뻔하거든요. 현재 바프 관계자에 따르면 소각 일정에 대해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 만약 소각 일정이 나오게 된다면 엄청난 호재인 건 다들 아시죠?
우리가 생각하는 대형 거래소는 업비트 원상, 바이낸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인베이스가 남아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최근 바이낸스 공식 계정에 바프 관계자가 트위터 관련된 글을 올렸는데요. 바이낸스가 코인이 뭔지 묻는 트윗에 반대로 바로 리트윗을 올렸습니다. 바프를 언급을 하면서 비티씨 렌딩과 세계 최고이자 최초인 DeFi 대출 관련된 자료인데요. 이와 같이 언급을 하였는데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지 않을까요? 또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ecosystem과 관련하여 최근 업데이트가 되어서 이와 관련되어 lending 카탈로그에 바이파이 로고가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 메이저와 메이저 코인과 연결된다는 소식이 만약 전해진다면 엄청난 강한 호재겠죠? 어때요? 조만간 바이낸스가 상장할 것 같지 않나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각종 해외 언론들은 crypto 크러치 앱이나 다양한 여러 매체 중 하나인데요. 탑 텐 trending crypto coin에서 우리 바프가 십 위에 랭킹하면서 엄청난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크립토 랭크, 크립토 덱 등 다양하게 해외 언론에 바프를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긍정 시그널이지 않나요? 업비트에서 맘 편히 매번 물량 테스트를 하듯이 쏘고 순간 하방으로 내리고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더 눌러 담으려고 애쓰는 게 느낌이 강합니다. 본인들도 시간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우리는 마음이 전혀 조급해질 수, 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떨어지면 분할 매수를 조금씩 해서 추후에 서로 웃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국내 원화 상장이 빗썸을 시작으로 조만간 업비트 원상 소식도 들리는 소문이 있는데요. 그리고 모두가 바라고 있고요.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업비트에서 향후 앞에 올 특금법 때문에 얼마 안 남은 시점에 눈치를 보느라 원화 상장이 지연될 것 같은 예측이 강합니다. 하지만 모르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원래 출시가 삼 분기로 예정이 되어 있다고 전해드렸습니다.
개발자분들이 예정대로 그 시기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소식인데요. 이제는 국내 빗썸 원상을 시작으로 해외 대형 거래소 상장을 이제 생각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바프가 최초 비티씨랜딩 출시로 기술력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대형 거래소 상장 이후에 외인들이 많이 알게 되어 바프 비중 포지션이 만약 커지게 되면 가격 상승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최근 바프인 파이랩에서는 지속적으로 채용 광고 공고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 개발자와 해외 마케팅 밴을 뽑으려고 하는데요. 현재 로드맵에 따라 일정 차질이 없게끔 노력한다고 한다고 합니다. 또한 비티씨 해킹 보안과 더욱더 향후 발생되지 않기 위해서 고급 인력을 채용을 한다는 소식인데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연봉이 무려 최소 일억에서 최대 오억까지 준다는 사실. 이것만 보더라도 더욱더 개발에 힘을 보태는 걸로 해석되지 않겠습니까? 오늘같이 펌핑 올 때 절대 흥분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매수 또는 추가 매수를 하고 싶을 때는 분명 조정을 주는 구간에 매수를 권합니다. 제발 옥상에서 매수하지 마세요. 코인은 항상 쌀 때 또는 조정 줄 때 또는 지지받는 거 보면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익을 낼 때 극대화할 수 있, 있는 거죠. 여러분, 현명하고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코인을 졸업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길 바라는 비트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